오늘은 현장 사진의 잘못된 부분을 설명하기 전에 다른 얘기 조금 먼저 해보겠습니다. 제가 대략 이천오 년도인가 육 년도에 나왔죠. 그 목조주택 시공실무라는 책을 썼고, 어, 지금까지 또 그 판, 그 책이 조금씩 계속 판매가 지금까지 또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당시만 해도 그 책을 썼을 때는 정말 골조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 어, 그래서 정말 부실시공이 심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이 나온 이후로는 실은, 어, 서까래하고 계단 쪽이 많이 개선이 돼서 실력들이 많이 좋아진 건 사실이에요. 자, 그런데, 어, 그거만 가지고 실은 이 전반적인 업계의 그 잘못된 부분들을 개선시킬 수 없었다라는 것이 제가 내렸던 결론입니다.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제가 본격적으로 지금 이 유튜브의 이 동영상, 부실시공 관련된 이 동영상을 소개하는 거를 팔월 달부터 제가 올리기 시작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사 개월째 지금 열심히 올리고 있죠. 거의 하루에 한 개씩 빠짐없이, 거의 뭐 빠지는 날도 가끔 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어, 구독자 수를 보면서 제가 좀 재미있는 현상을 하나 보고 있습니다. 뭐냐면 구독자 수가 조금 늘다가 다시 줄고, 조금 늘다가 다시 줄고, 이제 계속 그걸 반복이 돼서 결국은 처음 시작했던 팔월 달하고 지금하고 똑같은 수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거든요. 자, 저는 이제 이, 이거를 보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은, 이건 제 생각입니다. 분석이 된 건 아니고, 아마도, 어, 시공자 쪽에서는 기분이 나빠서 탈퇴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잘못된 부분들을 계속 언급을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된다, 이제 이러니까 계속 탈퇴를 하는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 구독자 수가 느니까 결국은, 어, 형상 유지가 되고 있는데, 느는 쪽은 예비 건축주분들이 또는 건축주분들이 구독자 수가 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좀 예측을 해봅니다. 자, 저는 이거를 솔직히 굉장히, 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든 취지 자체가 그 결국은 예비 건축주가 굉장히 똑똑해져서 전문가가 되는 거죠. 똑똑해져서 제대로 되는 사람들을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일을 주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실력 있는 사람이죠. 그 사람들은 돈을 벌고, 또 그 사람들이 좋은 실력을 가지고 내 집을 지어주니 건축주의 집은 좋아지는 것이고, 이게 이제 제가 만든 이 동영상의 취지였기 때문에 그렇게 돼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어, 기분 좋은 해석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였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보면 역시 골조죠. 골조인데 지금 여기서 잘못된 부분 먼저 보겠습니다. 뭐가 많이 잘못됐냐면 어, 일단 여기서 뭐가 많이 잘못된 게 아니고 타이백 부분이죠. 투수 방수지라고 하는 이 부분. 지금 여기를 보면은 위쪽을 잘랐어요. 위쪽을. 요게 왜 잘못됐냐면 실내 내부에서 봤을 때 위에 타이백이 말려져 있다. 이건 무조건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상부에 여기에 목재가 보인다. 무조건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X컷이라는 방식을 쓴 겁니다. 잘 생각을 해보자고요. 안쪽에서 또 뭐 바깥쪽에서 잘라도 상관없습니다만 타이백을 자를 때 어떻게 하냐? 이렇게 X자, X자 모양으로 자른 거죠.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자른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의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거는 이제 안쪽으로 말아서 올린 건데 실내에서 지금 찍은 사진이 되겠고요. 이 부분이 현재 지금 안쪽으로 말려 있으면 바깥쪽에 창문이 설치가 됐을 때 윗부분의 그 틈새로 물이 들어가서 결국은 누수가 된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거를 변명 쪽에서는 뭐 실리콘을 바른다, 뭐, 뭐 이지실, 빌딩 테이프로 붙여준다 하면 웃기지 마세요. 무조건 셉니다. 예, 절대 이건 잘못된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건축주분은 이걸 보실 때, 아, 이렇게 시공하면, 아, 얘네들이 이걸 잘 모르는구나 라고, 어, 판단하시면 되겠고, 혹시 이런 일이 벌어질 것 같으면 공사하기 이전에, 이 작업을 하기 이전에 이렇게 지읒자 컷으로 해달라고 요청을 하세요. 이건 제가 쓴 시공실무책에도 있고, 또 제가 만화로 썼던, 만화로 쓴 우리 집은 목조주택에도 그 방법이 아주 자세하게 소개가 됐으니 그 방법으로 방수 반드시 취해 줘야만이 하자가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잘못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역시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을 자세히 보면 여기에요. 요거, 요거. 자, 여기 보면 바깥쪽에 오에스비 합판을 설치했을 때 위에 합판이 이렇게 떴죠. 그러면 옆에서 강풍이 불면 이제 이거 어떻게 돼요? 이 합판은 겨우겨우 요 스터드까지만을 잡고 있는 겁니다. 이때 이 스터드하고 요 top plate 윗갈도리는 못이 현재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박혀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강풍이 불면 요 위에 있는 윗갈도리, 이중윗갈도리 그리고 지붕이 훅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합판의 길이가 윗갈도리, 이중윗갈도리를 덮어서 오버랩이 돼가면서 이렇게 못으로 꼼꼼히 박아줘야 예, 못에 대한 전단력에, 전단력으로 실은 이제 지지를 해주는 것이 되겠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된 거는 현재 어떻게 된 거예요? 요 스터드가 팔 피트짜리를 썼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보면은 오에스비 합판에 줄친 거 여기 보이시죠? 지금 초록색에 이렇게 줄이 쳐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여기도 있죠. 이 얘기는 뭐냐면 합판의 앞뒷면도 구분을 하고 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 줄쳐 있는 부분이 바깥쪽으로 가서 저 줄쳐 있는 부분을 보고 결국은 못을 박는 건데, 이 앞뒤 구분도 못하는 어, 그 그 시공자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좀 뭐, 뭐 심할 수는 있는데 뭐 구구단도 모르면서 지금 수학 문제 풀러온 거랑 똑같아요. 상태 굉장히 안 좋은. 예. 그리고 이 정도의 실력이라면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이 사진 이 바깥쪽 면이게 되겠죠. 거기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부실 시공이 있을 가능성은 매우 높다라고 예측이 됩니다. 자, 일단 어쨌든 요거 잘못됐고요. 이게 더 위로 올려져서 중간에 차라리 합판 띠를 넣었으면 더 좋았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요 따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따냄. 자, 지금 여기 보면 이제 따냄을 이렇게 했어요. 따내는데, 자, 이건 장선에 대한 따냄의 규정 또는 서까래에 대한 따냄 규정은 같다라고 다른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때 요만큼 현재 수직이죠. 수직 방향으로 따낼 수 있는 건 이 목재 수직 전체 길이의 육분의 일만큼을 따낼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건축주분이 이렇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현장에 가서 만약 실제로 이런 일이 있으면 줄자 가지고 본인이 그냥 재요. 재세요. 센티로 재도 상관없습니다. 재서 어떻게 해요? 거기 나온 그 길이를 가지고 계산기, 스마트폰 계산기에서 나누기 육 딱 때려줍니다. 그러면 나올 거 아니에요. 그 숫자만큼이 따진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자, 이번에는 수직이 아니고 수평, 요 가로에 대한 길이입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요 수직에 대한 길이를 이번엔 나누기 삼을 합니다. 그럼 요 길이가 나오겠죠. 예, 그게 역시 최대 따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구 따내면 안 됩니다. 근데 마구 따내는 현장이 너무 많죠. 그래서 그 간단하게 그 정도를 가지고 판단하시면 되는데, 이때 이미 잘못된 거를 가지고 지적을 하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요런 일이 있기 전에 먼저 얘기를 해주면 요런 일들을, 요런 상황들을 막을 수가 있죠. 근데 만약 이미 이렇게 했다 그러면 예, 규정 원칙, 법규 제시해주고 아, 이것 좀 보강해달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자, 일단 그 부분 설명을 드려봤고요. 자, 또 하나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실은 제가 말씀드리고자 했던 부분은 어떤 거냐면, 아, 이겁니다. 지금 보면 서까래 방향이 이렇게 경사로 지금 가로로 이렇게 양쪽으로 벌어져서 지금 있죠. 박공지붕이라고 하는 건데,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상식으로 생각을 할게요. 자, 지붕에 기와가 실렸다고 할게요. 또는 지붕에 눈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그러면 이 지붕이 이렇게 처지겠죠. 처지면서 이 바깥에 있는 벽체는 뭐예요? 바깥쪽으로 벌어집니다. 자, 지금 이 상태는 천장장선이 없는 거랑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붕이 주저앉고 벽체가 바깥쪽으로 벌어집니다. 당장 진행은 되지 않습니다. 서서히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크랙이 가죠. 자, 이거는 왜 그러냐면 장선 방향이 서까래 방향과, 이게 서까래라는 거예요. 이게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가 잘못된 거냐? 무조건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이쪽 벽체와 이 사진상에 이제 이쪽이 되겠죠. 이쪽 벽체의 경간거리가 짧아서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더 유리할 때가 간혹은 있어요. 그럴 땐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실제로. 그러나 이 위에다 그럼 장선을 하나 더 설치해야 돼요. 서까래 벌어지지 않게 하려고. 자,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는 가장 좋았던 거는 가능했다면 이거죠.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띄운 이 부분이 뭐냐면 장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장선이 이렇게 설치가 되고 서까래랑 어떻게 해요? 같이 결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의 요 안정된 구조가 되면은 벌어지지 않죠. 그래서 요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되는데, 이게 만약 혹시 어려운 경우라면 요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위에다도 역시 장선을 옆으로 이렇게 설치해서 서까래를 일일이 다 잡아줘야 되겠습니다. 자, 역시 이것도 건축주가 사전에 미리 알고 있음으로써 내 집을 좀 더 좋게 지을 수 있고 좀 더 잘하는 시공팀에게 내 일을 맡길 수 있다라는 것에 자부심을 좀 갖고 이 강의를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